우리에게 친근한 공룡. 그러나 지금은 모두 멸종해버렸는데요. 그 많던 공룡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과연 공룡도 하나님이 만드셨을까요? 만약 창세기 1장의 6일 창조를 받아들인다면 공룡은 여섯째 날 창조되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성경 어디에도 공룡이라는 단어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던 여섯째 날에 공룡을 창조하셨으며 그 증거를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욥기 40장 15절에 나오는 베헤못이 바로 공룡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존하는 동물 중 커다란 백향목과 같은 꼬리에 엄청난 괴력을 가진 짐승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멸종했지만 거대한 덩치를 가진 공룡이 바로 베헤못 아니겠느냐는 거죠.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근거로 인간과 공룡이 함께 살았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베헤못의 해석은 다양합니다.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베헤못이 공룡이라는 주장에 선뜻 동의하지 않습니다. 코끼리, 하마, 물소 등 여러 가지로 추측되는데 그 크기와 힘, 서식지, 먹는 버릇에 근거해 개역 한글에는 하마로 번역되기도 했습니다.
욥기 40장의 베헤못이라고 우리 개역 개정판이 선택을 했는데 옛날 개역 한글판은 하마라고 번역하기도 했었고요. 근데 베헤못이 원칙적으로는 이 베헤마라는 짐승 내지 가축이라는 단어의 복수형이고, 그리고 이사야서에서는 베헤못이 그냥 짐승이라고 번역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뭐 본문상으로는 이게 하마인지 뭔지 혹은 뭐 공룡은 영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것인 거겠습니다만, 정확히 뭔지는 알기 어렵다 정도가 뭐 교회 우리 교우들과 나누기에 적절한 표현 같아요.
성경이 문서화된 시기는 기원전 8세기부터 주후 100년 사이, 공룡이 처음 학계에 등장한 것은 19세기 초에 불과합니다. 그 후 200년간 약 1000종 이상의 공룡이 학계에 보고되었습니다. 공룡이 오래전 존재했다는 과학적 증거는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엿새째 날에 공룡을 만들었다는 견해는 이 과학적으로 공룡이 존재했다라는 건 확인이 됐고, 그러면 언제 그게 만들어져야 되지? 엿새째 날. 그러니까 있는 과학적인 발견을 가지고 성경을 맞추다 보니 뭐 이런 식의 견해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엿새째 날에 공룡이 만들어졌는지 안 만들어졌는지 창세기는 아무리 읽어도, 욥기를 아무리 읽어도 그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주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성경에 있는 걸 과학으로 증명하려다 보니 이게 성경이 과학적으로도 타당하다 인 거지만, 오히려 그런 시도들은 아니, 과학이 가장 중요하고 상위에 있는 거고 어떻게든 성경이 거기에 맞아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자꾸 성경을 과학의 수단과 도구로 만들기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